지금 냉장고 문 열어보세요. 계란 껍질 위에 찍혀 있는 숫자, 혹시 3이나 4로 시작하지 않나요? 그 숫자 그냥 생산번호가 아닙니다. 이 숫자 하나로 여러분이 어떤 환경에서 낳은 계란을 먹고 있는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걸 모르는 분들이 아직도 너무 많다는 겁니다. 마트에서 계란을 고를 때 가격만 보시나요? 아니면 무항생제라는 문구만 보고 안심하시나요? 저도 얼마 전까지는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숫자의 비밀을 알고 나니 충격을 받을 수밖에 없었어요. 여러분 가족의 건강이 이 작은 숫자 하나에 달려있다는 사실 믿으시겠어요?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다시는 아무 계란이나 집어들지 않으실 겁니다. 특히 3번과 4번으로 시작하는 계란은 절대로요. 지금부터 그 이유를 정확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계란 껍질에 적혀있는 난각 코드를 자세히 보신 적 있으세요? 총 10자리 숫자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숫자가 바로 맨 앞에 첫 번째 숫자예요. 이 숫자가 닭이 자란 환경 등급을 의미하거든요. 1번은 방사 사육입니다. 닭이 자유롭게 뛰어다닐 수 있는 환경이에요. 햇빛도 받고 흙도 밟으면서 자연스럽게 활동할 수 있죠. 2번은 평사 사육이라고 합니다. 실내지만 마당 안에서 자유롭게 이동할 수 있어요. 케이지에 갇히지 않고 움직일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서부터 문제가 시작됩니다. 3번은 개선된 케이지형 사육이에요. 이름은 개선됐다고 하지만 결국 좁은 우리 안입니다. 닭들이 날개도 제대로 펼 수 없는 공간에 갇혀 있어요. 4번은 기존 케이지형 사육입니다. 가장 비좁고 스트레스가 많은 환경이죠. A4 용지 한 장 크기도 안 되는 공간에 닭 한 마리가 평생을 살아갑니다. 날개를 펴볼 수도 없고 돌아볼 공간도 없어요. 그저 알을 낳기 위해서만 존재하는 거죠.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숫자가 클수록 닭의 환경은 열악해집니다. 1번이 가장 좋고 4번이 가장 나쁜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충격적인 사실 하나를 말씀드릴게요. 마트 진열대에 놓인 계란 대부분이 3번과 4번으로 시작합니다. 직접 확인해 보시면 아실 거예요. 저렴한 계란일수록 거의 대부분 3번이나 4번이거든요. 왜 그럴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비용 때문이에요. 케이지형 사육이 가장 효율적이고 저렴하게 계란을 생산할 수 있거든요. 좁은 공간에 닭을 많이 가둬놓으면 관리도 쉽고 사료도 적게 들어갑니다. 그런데 이게 과연 우리가 먹어도 되는 계란일까요? 스트레스를 받으며 평생을 좁은 케이지 안에서 살아온 닭이 낳은 계란을 우리 아이들에게 먹여도 괜찮은 걸까요? 많은 분들이 이 사실을 모르고 그냥 가격만 보고 계란을 고르십니다. 무항생제라는 문구만 보고 안심하시죠. 하지만 이제부터는 달라져야 합니다.
난각 코드 첫 번째 숫자만 확인해도 좋은 계란과 나쁜 계란을 구분할 수 있어요. 1번과 2번은 좋은 환경에서 자란 달걀 계란입니다. 3번과 4번은 열악한 환경에서 스트레스를 받으며 자란 달걀 계란이고요. 이 차이를 아는 것만으로도 여러분 가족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계란을 고를 때 무항생제라는 문구를 보고 안심하십니다. 항생제를 쓰지 않았으니 건강한 계란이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그런데 여기에 큰 함정이 숨어 있습니다. 무항생제라고 적혀 있어도 사육 환경이 나쁘면 소용이 없어요. 왜냐하면 스트레스성 질병이 증가하기 때문입니다. 실제 조사 결과를 보면 충격적이에요. 케이지형으로 사육된 닭은 방사형으로 자란 닭보다 항생제 사용 빈도가 3배 이상 높았습니다. 좁은 공간에 갇혀 있으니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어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질병에 걸리기 쉽습니다. 그럼 어떻게 될까요? 항생제를 투여할 수밖에 없죠. 물론 출하 전에는 항생제 사용을 중단합니다. 그래서 무항생제 판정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하지만 그 전까지 얼마나 많은 항생제를 투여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게다가 또 다른 문제도 있어요. 신선한 농장 직송이라는 문구 보셨죠? 이것도 믿으시면 안 됩니다. 실제로는 대형 유통센터를 거친 저장 계란일 가능성이 높거든요. 계란이 산란된 후 바로 마트로 가는 게 아니에요. 유통센터에서 선별 작업을 거치고 포장을 하고 다시 각 마트로 배송됩니다. 이 과정에서 최소 며칠에서 일주일 정도가 걸려요. 그런데 농장 직송이라는 문구를 붙이면 소비자들은 방금 낳은 계란처럼 느껴지죠. 이게 바로 마케팅의 함정입니다. 국산 무항생제라는 문구만 보고 계란을 고르면 결국 어떻게 될까요? 스트레스 받은 닭이 낳은 계란을 먹게 되는 겁니다. 좁은 케이지 안에서 평생을 갇혀 지낸 닭이 낳은 계란이에요. 그 닭이 건강했을까요? 영양이 풍부한 계란을 낳았을까요? 상식적으로 생각해보면 답이 나옵니다. 건강한 닭이 낳은 계란과 스트레스 받은 닭이 낳은 계란은 다를 수밖에 없어요. 실제로 연구 결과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방사 사육된 달걀 계란은 오메가3 지방산 함량이 더 높고 비타민도 더 풍부해요. 노른자 색깔도 더 진하고 맛도 더 고소합니다. 반면 케이지형 사육 달걀 계란은 영양 성분이 상대적으로 부족해요. 그런데 가격은 비슷하거나 조금만 저렴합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계란을 선택하시겠어요? 조금 저렴하다고 영양도 부족하고 스트레스 받은 달걀 계란을 사시겠어요? 아니면 조금 비싸더라도 건강한 환경에서 자란 달걀 계란을 사시겠어요? 답은 명확합니다. 하지만 많은 소비자들이 이 사실을 몰라요. 그래서 마트에서 가격만 보고 계란을 고릅니다. 무항생제라는 문구에 속아 넘어가죠. 이제는 달라져야 합니다.
우리가 먹는 음식이 어디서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알아야 해요. 특히 매일 먹는 계란 같은 경우는 더욱 그렇습니다. 아침마다 우리 아이들에게 먹이는 계란이 어떤 환경에서 낳아진 건지 확인해야 해요. 그게 부모로서 우리가 해야 할 최소한의 책임입니다. 라벨에 적힌 문구만 믿지 마세요. 난각 코드를 직접 확인하세요. 그 작은 숫자 하나가 진실을 말해줍니다. 그럼 이제 좋은 계란을 고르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복잡하지 않아요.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껍질에 찍힌 난각 코드의 첫 숫자가 1번 또는 2번인지 확인하세요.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1번은 방사 사육이고 2번은 평사 사육이에요. 둘 다 닭이 자유롭게 움직일 수 있는 환경에서 자란 계란입니다. 마트에서 계란을 고를 때 한 알만 꺼내서 확인해 보세요. 숫자가 3이나 4로 시작하면 다시 넣으시면 됩니다. 1이나 2로 시작하는 계란을 찾으세요. 조금 더 찾아보면 분명히 있습니다. 두 번째, 유통기한을 확인하세요. 유통기한이 짧을수록 신선한 계란이에요. 계란은 산란 후 시간이 지날수록 신선도가 떨어집니다. 당연한 얘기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유통기한이 긴 계란을 선호하세요. 오래 보관할 수 있으니까요. 하지만 이건 잘못된 생각입니다. 유통기한이 길다는 건 이미 오래된 계란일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에요. 신선한 계란은 유통기한이 짧습니다. 금방 산란된 계란이니까요. 그러니 유통기한이 가장 짧은 계란을 고르세요. 어차피 일주일 안에 다 먹을 거잖아요. 세 번째, 라벨에 직접 산란일자 표기가 있는 제품을 선택하세요. 일부 제품은 산란일자를 정확하게 표기합니다. 이런 제품은 신뢰할 수 있어요. 투명하게 정보를 공개하는 거니까요. 산란일자가 적혀 있으면 정말 신선한 계란인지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며칠 전에 낳은 계란인지 일주일 전에 낳은 계란인지 명확하게 알 수 있죠. 이 세 가지만 확인하면 좋은 계란을 고를 수 있습니다. 어렵지 않죠? 특히 1번 계란을 찾아보세요. 1번 계란은 방사 사육 계란입니다. 가장 좋은 환경에서 자란 닭이 낳은 계란이에요. 물론 수량이 많지 않습니다. 방사 사육은 비용도 많이 들고 관리도 어렵거든요. 그래서 생산량이 적어요. 마트에 가도 금방 품절됩니다. 하지만 포기하지 마세요. 조금만 부지런하면 찾을 수 있어요. 아침 일찍 마트에 가거나 입고일을 확인해서 그날 가면 됩니다. 가격은 조금 비쌉니다. 일반 계란보다 1,000원에서 2,000원 정도 더 비싸.
하지만 이 차이는 건강으로 돌아옵니다. 건강한 환경에서 자란 달걀 계란은 영양도 풍부하고 맛도 좋아요. 무엇보다 안심하고 먹을 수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에게 먹이기에 부끄럽지 않은 계란이죠. 하루에 한두 개 먹는 계란에 몇백 원 더 지불하는 게 아깝나요? 병원비 한 번 나가는 것보다 훨씬 저렴합니다. 건강은 돈으로 살 수 없지만 예방은 작은 선택에서 시작됩니다. 계란 하나를 고르는 선택이 여러분과 가족의 건강을 지킬 수 있어요. 지금 당장은 큰 차이가 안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매일 먹는 음식이잖아요. 10년, 20년 쌓이면 엄청난 차이가 됩니다. 좋은 선택이 좋은 습관을 만들고 좋은 습관이 건강한 삶을 만듭니다. 오늘부터 계란을 고를 때 난각 코드를 확인하세요. 1번이나 2번으로 시작하는 계란을 선택하세요. 조금 비싸더라도 투자할 가치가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여러분이 지키는 겁니다. 자, 이제 오늘 알려드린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 계란을 고를 때는 난각 코드의 첫 번째 숫자를 확인하세요. 3번이나 4번으로 시작하는 계란은 피하시고 1번이나 2번으로 시작하는 계란을 선택하세요. 유통기한이 짧은 제품을 고르시고 산란일자가 표기된 제품을 우선으로 선택하세요. 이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어렵지 않죠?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서 계란을 확인해 보세요. 혹시 3번이나 4번으로 시작하는 계란이 있나요? 있다면 다음번에는 꼭 1번이나 2번 계란을 사세요. 그 숫자 하나가 여러분 가족의 건강을 지킬 수 있습니다. 작은 선택의 차이가 큰 결과를 만들어요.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 구독을 해두시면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고 보실 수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 중요한 내용을 준비했습니다. 계란보다 더 위험한 아침 식품에 대해 알려드릴 거예요. 매일 아침 드시는 그 음식 혹시 확인 안 하고 드시고 계시지 않나요? 라벨에 적힌 특정 표시를 보면 절대 사면 안 되는 제품이 있습니다. 이것도 많은 분들이 모르고 계세요. 심지어 건강에 좋다고 생각하면서 드시는 분들도 많아요. 하지만 진실을 알고 나면 충격을 받으실 겁니다. 궁금하시죠? 다음 영상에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을 해두시면 영상이 올라오자마자 바로 알림을 받으실 수 있어요. 여러분의 건강을 지키는 정보를 계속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